<laughs> 된다. <laughs> 되잖아 이거. 아, 개꿀인데? 안녕하세요, 젊은 남자 영맨입니다. 아, 오늘은 4월 16일 지금 2시 7분이네요. 오늘 퇴근이 빠르죠? 아, 오늘 참 일찍 마쳐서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게 계속 늦게까지 일한 게 결국에 여파가 왔나봐요. 오늘 이제 아따 바람 많이 분다. 오늘 이제 출근해갖고 일을 하다가 오늘 글라인더 할 게 많아가지고, 예, 제가 뭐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 스댄 파이프 그 관련된 일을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성형을 해서 파이프를 이제 휘게 만들어서 뭐 수도관이나 뭐 송유관 뭐 그런 거를 만드는 작업을 하는데, 이제 계속 늦은 시간까지 일하고 무거운 이제 큰 파이프를 주로 하다 보니까 저는 결국에 팔에 무리가 와서 정말 하면 안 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 이제 7인치 글라인더 갖고 용접 부위를 이제 사상을 하다가 손이 아파서 이제 순간적으로 그라인더를 놓쳐버렸어요. 힘이 빠지는 바람에. 7인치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한 15kg에서 한 20kg 정도 체감상 그 정도 하거든요. 그 정도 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그걸 무거워서 놓치면서 그게 무릎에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 무릎에 떨어져 갖고 좀 상처가 깊게 파였어요. 그나마 뼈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싸 변속된다. 뼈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결국에는 상처가 나서 점심때쯤 이제 그래 다쳐서 병원 가서 이제 꼬매고 주사 맞고 뭐 조금은 아니구나. 그 상처 좀 애보 벌어지긴 했는데, 상처 애보 벌어지긴 했는데, 된다. 아씨, 중립 넣기 힘드네 이러니까. 상처가 애보 많이 벌어져서 꼬매고, 그래갖고 병원에 갔다가 이제 회사 복귀했는데 일을 못하니까 상처가 이제 꼬매놓으니까 퇴근을 하고 있는데, 내일은 이제 연차 써서 쉬기로 하고요. 산재를 신청해서 뭐 쉬고 싶은데 뭐 큰 회사도 아니고 뭐 중소기업 치고는 뭐 완전 작은 회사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보통 뭐 좀 작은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뭐 어느 정도 공감을 하실 거예요. 마음대로 연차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산재를 쓰기가 회사에 이제 피해 아닌 피해가 가니까 눈치가 보이죠. 눈치가 보이다 보니까 쉽게 쓸 수가 없어서 그냥 내일 연차 쓰고 그냥 토요일, 일요일까지 해갖고 4일을 쉬기로 했는데, 병원에서는 최소 2주를 쉬라고 하는데 그게 월급쟁이가 그게 마음대로 안 되죠. 요새 뭐 경기도 안 좋고 그래서 눈치 아닌 눈치도 보이고, 저는 이게 지금 무릎을 다쳐갖고 이제 무릎에 꼬매고 거즈 덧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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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위가 무릎이라서 압박붕대를 감아놨어요. 압박붕대를 감아놔서 솔직히 딴 거는 괜찮아. 손 앞전에 뭐 그거는 제가 영상을 안 올리긴 했는데 손가락도 찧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더 힘이 없어갖고 블라인드를 놓쳤거든요. 손가락 찧었을 때는 그래도 어떻게든 일을 하긴 했는데, 이거 무릎이라서 변속을 못 하겠는 거예요. 변속을 못 하는데 지금 변속 잘하고 있죠. 속도도 쭉쭉 올라가고. 이거 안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제가 이제 저는 안전장비를 다 차고 다니거든요. 일단 자켓 같은 경우는 뭐 출퇴근이라서 그냥 방수 방풍되는 투어링용 보호구 들어간 투어링용 자켓을 입고 뭐 이제 헬멧 쓰고 무릎 보호대까지 차고 그리고 이제 부츠까지 신었어요. 근데 이게 원래 변속을 매뉴얼 바이크 변속을 하면은 발등으로 올리잖아요. 발가락 부분부터 해갖고 발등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변속을 하는데 지금 무릎이 아예 안 접히고 지금 왼쪽 다리는 다리를 펴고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꼭 무릎을 이제 접다 보면은 상처 난 데가 터져버리니까 기부스 한 데가, 아, 기부스란다. 그 꼬맨 자리가 터져버리니까 그거를 뭐 무릎을 펴지를 못하고, 그래도 이게 딱 부츠를 신으면 일반 신발이었으면은 힘들었을 텐데 부츠를 신어서 그런가 부츠 보면 뒤에 보호가 달려 있거든요. 뒷구에도 옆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뭐 이제 정강이 쪽에도 있고 그런데 딱 뒷부분에 기아가 어떻게 걸리네요. 다이긴 다 해갖고 이걸 카메라가 하나밖에 없어갖고 보여드리기가 힘드네. 가 이제 뒤꿈치로 지금 <laughs> 아, 이게 중립 넣기 힘들어. 아, 됐다. 중립도 들어갔다. 뒤꿈치로 이제 변속을 하고 있어요. 뒤꿈치로 이제 탁탁 쳐갖고 탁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해갖고 변속을 하는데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요. 그냥 한 1단에서 2단으로 그냥 천천히 가야겠다 싶어갖고 그냥 일단 타고는 왔는데 되니까 아, 신기하네요. 그게 뭐 몸이 뭐 제가 빨리 낫고 싶다고 해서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최대한 조심해야 되니까 아물 때까지는.
아, 이거 또 다리 뻗고 약간 스쿠터 다리 뻗는 것처럼 뻗고 가니까, 공중에 다리를 띄어서 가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laughs> 불안하기도 좀 불안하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참 먹고 살라니까 힘듭니다. 힘들어. 그래도 신기하게 변속 1회 변속하니까 신기하고 약간 또 재밌네요. 아, 진짜 아직 철들려면 멀었다. <laughs> 참, 아유, 참, 저도 저지만은, 아유, 참, 이거를 또 재밌어하는 제 자신이 참 웃기네요. 아, 일단 집에 가가지고 드레싱 한번 더 하고 뭐 쉬어야겠죠. 아유, 일단 뭐 모처럼 쭉 연달아 쉬겠네요. 라이딩도 조심해서 하고 바이크도 조심해서 타시고, 혹시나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조심해서 일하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항상 제가 다치네요. <laughs> 참, 아유, 참. 근데 이렇게 운전하는 것도 뭐 라이딩이 아니고 퇴근길이긴 하지만 이것도 뭐 추억이네요. 일단 뭐 다행히 그나마 엄청 심각하게 다친 것까지는 아니라서 이렇게 그나마 웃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짜짜짜짜, 갑시다. G70 아저씨 갑시다. G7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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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00. 요! 이게 중립 넣는 거 빼고는 그래도 뭐 어떻게든 1단이랑 중립 넣는 게 제일 힘드네요. 이게 내려야 돼갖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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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간다. 아무튼 이번 주 토요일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라이딩 가고 싶은데, 라이딩 밀양댐 한번 가보고 싶은데 참 여의치가 않네요. 제 컨디션 아닐 때 혹시나 가다가 실수하면은 대형 사고로 이어지니까 조금 상태를 보면서 컨디션도 좀 보고 결정을 해야겠어요. 아무튼 항상 말씀드리는 말이지만 저처럼 다치지 마시고 일할 때 항상 조심하시고, 라이딩 특히 바이크 무슨 기종이시든 간에 항상 조심하시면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요양하러 집으로 뿅! 감사합니다.